사도행전 일 장 구 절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어, 하필 우리 또 자녀가 없는 성도님들만 이렇게 오셨는데, 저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터에 가보면 저희가 어릴 때와는, 저희 다 같은 세대죠. <laughs> 저희가 어릴 때와는 다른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어, 당연히 지금 저희 집도 그러고 있지만 놀이터에 가면 이제 한쪽에 엄마들이, 주로 엄마들, 부모님들 중에 주로 엄마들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이제 몇 분 부모님들은 이제 어린 자녀들, 저희 온유만한 아이들은 이제 같이 놀이기구에서 어, 놀아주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이런 모습은 참 낯설죠. 어, 저는 부모님이랑 같이 놀이터에 가본 기억이 없습니다. 어, 제 기억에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다녔던 그 학교는 어, 저희가 살던 집에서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였는데요. 그냥 아파트 친구들이랑 아침에 모여서 같이 걸어갔습니다. 그 이십 분을. 저만 옛날 사람 아니죠? <laughs> 다 학교 걸어 다니셨잖아요. 그죠? 걸어 다니셨잖아요. 학교도 친구들이랑 가는데 놀이터는 당연히 혼자 가죠. 가면 먼저 놀고 있던 친구들이 있든 나중에 오던 친구들이 오면 같이 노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놀이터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고 있으면 이제 멀리서, 저는 주로 아파트 놀이터에서 놀았는데요. 그 위층에서 이제 소리가 들립니다. 누구야? 하람아, 올라와서 밥 먹어. 엄마들이 놀이터로 내려오지도 않죠. 그 집에서 문을 열거나 그 아파트 복도 창문을 열고 그 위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올라와, 밥 먹어. 네. 그럼 이제 한 명 한 명 이제 엄마들 부름 소리를 듣고 이제 아이들이 자기 집을 다 찾아가는 거죠. 이 놀이터에서 계속 놀고 싶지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되면 어, 부모님이 부르시면 올라가야 합니다. 어, 우리 인생은 좀 놀이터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인생이 즐거운 분도 계시고 또 어, 즐겁지 못한 인생을 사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럼에도 이 땅에서 더 오랜 시간 있고 싶어하는 게 우리입니다. 어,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합니다. 미련이 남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 부르시면 네 하고 가서 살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죠.
그리고 그곳을, 그 영원한 집을 예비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로 먼저 올라가셨습니다. 어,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바라기는 그 나누는 말씀을 마음에 새김으로 영원을, 영원, 영원, 영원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요리문답 사십육 문에서 사십구 문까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신경 중 하늘에 오르시어라고 고백하는 것은 어떻게 이해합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에 오르셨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 하늘에 계시며 장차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들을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스도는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인성으로는 더 이상 세상에 계시지 않으나 신성, 위엄, 은혜, 성령으로서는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만일 신성과 인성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 안에 두 속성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닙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성은 결코 제한되지 않고 어느 곳에나 계십니다. 따라서 신성은 인성을 초월하여 존재하시지만 인성 속에 거하시고 인격적으로 그 속에서 결합되어 존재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승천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됩니까? 첫째, 그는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주셨습니다. 둘째, 그리스도가 육체로 승천하신 것은 우리의 머리가 되셔서 그의 몸된 우리를 육체로 그분에게로 이끌어 올리실 것에 대한 확실한 보증입니다. 셋째, 그리스도는 그에 대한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는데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이 땅의 소망이 아닌 예수님이 계신 하늘의 소망을 찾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아멘. 어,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십이 일간 더 머무시면서 어, 부활, 당신의 부활을 증거하셨죠. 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어, 고린도서를 보면 오백 명 이상 되었다라고도 증언하는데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집을 예비하시기 위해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 마음속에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이 있죠.
우리와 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리라. 우리 마태복음 가장 마지막 절, 어, 마태복음, 신약성경 마태복음 가장 마지막 절 말씀 좀 찾아볼까요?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자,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입니다. 지상대위임 명령이라고도 저희들 부르죠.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명령을 주셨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준 것을 따라서 지키게 하라. 이 말씀 주셨죠. 그렇게 하면, 이 명령에 순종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말씀하시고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장면을 보면서 어, 뭐지? 라고 생각해 보신 적 혹시 없으신가요? 내가 너희와 언제나 함께 할게 라고 해놓고 안녕, 다시 만나 하고 떠나가셨잖아요. 지금 예수님 한 입 갖고 두 말 하신 상황 아닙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안녕, <laughs> 다시 만나. 내가 다시 올 거야. 네. 여러분, 이 의문에 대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그 장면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죠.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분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이 땅에 오신 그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곧 예수님은 참 하나님인 동시에 참 사람이신 분입니다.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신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는 신성과 인성이 공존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인성, 그리고 이 예수님의 육신, 예수님의 몸, 우리의 몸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일단 둘일 수는 없죠. 그리고 능력에 있어서도 유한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지만 몸은 몸이죠. 이 몸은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영은 다르죠. 영. 예수님의 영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능력을 포함해서 모든 것에 무한하신, 우리의 육신, 예수님께서 입으신 그 육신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지 않습니까? 모든 것에 무한하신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어디에나 존재하고 계실 수 있죠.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존재하고 계십니까? 어디든지 계시죠. 성경의 증언을 보면 다양한 공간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타나십니다. 불로도 나타나셨다가 바람으로도 나타나셨다가 다양하게 나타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하늘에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고 하늘과 땅에 동시에도 계실 수 있고 자연과 함께 하시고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존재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요, 그 어느 곳에도 갇혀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신 게 아니라, 말장난하신 게 아니라, 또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분리되거나 구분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몸은, 우리를 위해 입으신 그 육체라는 몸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만 예수님의 영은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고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신 것이 우리에게는 어떤 유익이 될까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신 첫 번째 이유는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시기 위함입니다. 중보기도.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팔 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누가 정죄하리요? 여러분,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왜 그렇죠? 죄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십억 예화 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이미 십억을 갚았는데 다음날 와가지고 막 칼을 들이밀면서 언제 갚았어? 돈 내놔! 이렇게 할 때 대신 갚아준 사람이 여기 영수증 있다! 라고 하면 아무 말 못한다고 했죠.
우리는 이미 죄에서 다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죠. 예수님이 증인으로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인류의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대언자가 되셔서 죄 앞에서 계속해서 넘어지는, 이미 죄사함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죄의 문제에서 계속해서 넘어지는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거죠. 대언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변호사 역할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용서를 빌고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대로 우리를 벌하시지 않고요. 예수님이 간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한 우리는 심판의 때에 죽음과 지옥이라는 판결을 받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께서는 장차 우리가 가게 될 것을 보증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죠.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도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을 예수님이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증거가 되시는 거죠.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심으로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로 가게 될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를 시작할 때 우리 인생 놀이터와 같다라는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하고 우리가 가야 할 그곳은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 곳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곳이 있음을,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증명하시기 위해서 당신이 먼저 가신 거죠. 어서 와. 너희들이 올 곳이 있어. 너희들이 살고 있는 그 집은 영원하지 않지만 내가 너희를 위해 영원한 것을 예비해 놓았어. 우리 이곳에서 함께 하자. 우리 같이 살자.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떠한 아픔도 슬픔도 없는 나라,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그 나라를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영, 곧 성령님을 보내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제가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유대 땅에 오셨던 그 예수님은 그 유대 땅 근처에 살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그 이스라엘 근처에 살던 사람들만 예수님을 만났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육신으로 하늘로 오르신 후에 우리에게 영을 보내셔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그 이스라엘에서 거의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와도 함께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의 육신이 이 땅을 바라보고 유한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영원을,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와 한 사람, 이 사람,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과만 함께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로 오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말씀 정리하면서 질문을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신 것은 그 예수님 당신을 위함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위함일까요? 자, 일 번, 예수님을 위해서 올라가셨다. 당신을 위해 올라가셨다. 일 번. 이 번, 우리를 위해 올라가셨다. 확신, 네, 감사합니다. 일 번이 있으면 다시 설교를 처음부터 하려고 했는데 <laughs> 다행히 정답을 다 맞추셨어요. 저는 우리를 위함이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즉 우리의 원죄, 우리가 태어나면서 갖고 태어나는 그 원죄와 이미 지은 죄는 모두 사하셨지만 그 앞으로 짓게 될 죄에 대한 문제를 간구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가 갈, 영원토록 살게 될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그 영원한 당신의 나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셨다라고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셨다, 승천하셨다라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믿음이 필요한데요. 그것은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처음 오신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심판하기 위해 오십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 심판 앞에서 구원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는 우리가 죄 씻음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의 문제이고요. 곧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날 대신에 죽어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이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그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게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곧 예수님으로 오셨고 우리를 대신해 죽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오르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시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성경을 통해 주신 이 말씀을 정말 우리 인생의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으셔서 죄로부터 구원을 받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며 우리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